아나스타시오 소모사 데바일레 1925년 12월 5일에서 1980년 9월 17일. 니카라과의 군인, 정치가. 아버지인 대통령 소모사 가르시아가 암살된 뒤 아버지 뒤를 이은 형 루이스 소모사 데바일레가 죽자 1967년 5월 대통령이 되었다. 그러나 그는 형과 달라 아버지처럼 독재와 착취를 일삼다가 1972년에 사임하였다. 소모사 가르시아의 아들이다. 1946년 미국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1964년 중장으로 3군 사령관이 되었다. 1966년 군에서 퇴역하고 아버지인 대통령 소모사 가르시아가 암살된 뒤 아버지 뒤를 이은 형 루이스 소모사 데바일레가 죽자 1967년 5월 대통령이 되었다. 그러나 그는 형과 달라 아버지처럼 독재와 착취를 일삼다가 1972년에 사임하였다. 1974년 자신이 1981년까지 집권할 수 있는 개헌 절차를 통하여 재집권에 성공했으나 국민 저항과 국제 여론을 이기지 못하고 1979년 대통령직을 사임, 망명 중에 암살당하였다.